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트렌드를 읽어드리는 세상읽기입니다. 오늘은 현대인들의 학습 방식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새로운 트렌드, 바로 마이크로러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바쁘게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회사 일과 가정, 인간관계까지 정신없이 흘러가죠. 그래서 자기계발은 늘 뒷전으로 밀리곤 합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이런 바쁜 현대인의 삶에 꼭 맞는 학습 방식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러닝, 즉 짧지만 강력한 학습 방식입니다. 마이크로러닝은 이름 그대로 아주 짧은 학습 단위를 기반으로 합니다. 보통 삼 분에서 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 안에 핵심적인 내용을 학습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짧은 동영상 강의, 카드 형태의 인포그래픽, 퀴즈 형식의 복습, 콘텐츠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됩니다. 긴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되니 학습자의 부담은 줄어들고 핵심은 빠르게 익힐 수 있는 것이죠. 왜 이런 학습 방식이 주목받고 있을까요? 첫째, 현대인의 집중 시간과 관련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인간의 평균 집중 시간이 이제 고작 팔 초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스마트폰과 수많은 알림 속에서 긴 강의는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짧고 임팩트 있는 콘텐츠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몇 분만 투자해도 충분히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그 과정이 반복되며 학습 효과가 커집니다. 둘째, 모바일과 온라인 플랫폼의 발달이 마이크로러닝을 더욱 확산시켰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휴대폰 하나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길, 지하철 안, 점심시간 카페, 잠들기 전 침대 위에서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짧은 시간, 짧은 단위이기 때문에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업과 교육기관에서 마이크로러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직원들을 하루 종일 모아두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바일 기반의 오 분짜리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안 교육이나 윤리교육 같은 필수 과정은 카드 뉴스나 짧은 동영상으로 제공되며 직원들의 참여율은 오히려 크게 올라갔습니다. 학습 효율성과 효과성 모두를 잡은 것이죠. 넷째, 학습 심리학에서도 이 방식을 지지합니다. 분산 학습 효과, 즉 짧게 나눠서 반복하는 방식이 장기 기억에 더 효과적이라는 원리입니다. 오늘 배운 것을 내일 다시 확인하고 며칠 뒤에 다시 복습하는 과정이 학습 내용을 뇌 속에 오래 남기게 합니다. 마이크로러닝은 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최적의 방법입니다. 실제 활용 사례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글로벌 기업 아이비엠은 보안 교육을 여러 개의 짧은 시나리오 영상으로 나눠 제공했고 참여율과 이해도가 모두 올라갔습니다. 구글, 지이 등도 이 방식을 적극적으로 도입했습니다. 학교 현장에서도 마이크로러닝은 보조 학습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교실에서 이해하지 못한 개념을 집에서 짧은 동영상으로 다시 학습할 수 있게 해주죠. 온라인 교육 플랫폼은 이미 마이크로러닝을 기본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코세라, 유데미, 링크드인 러닝의 대부분 콘텐츠가 오 분에서 십오 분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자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고 끝까지 완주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개인 자기계발 도구에서도 마이크로러닝은 대세입니다. 대표적인 앱인 듀오링고는 하루 오 분만 투자하라는 메시지로 전 세계 수억 명의 사용자를 모았습니다. 간단한 퀴즈와 게임 요소를 활용해 흥미를 높이고 매일 반복 학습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멤라이즈나 퀴즈렛 같은 앱들도 비슷한 방식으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이크로러닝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오늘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 예를 들어 단어 세 개 외우기나 에스큐엘 함수 한 개 이해하기처럼 구체적으로 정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반복학습 설계가 필요합니다. 한번 본 것으로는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오늘 본 내용을 반드시 내일, 그리고 며칠 뒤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콘텐츠의 다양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텍스트만 보는 것보다 영상, 오디오, 카드, 퀴즈를 함께 활용하면 흥미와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실생활에 바로 적용하기입니다. 배운 것을 바로 업무나 일상에서 활용하면 학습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실력으로 굳어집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마이크로러닝은 짧고 간단한 학습에는 적합하지만 깊이 있는 학문 연구나 복잡한 프로젝트 학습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짧은 시간만 투자하다 보니 스스로 학습 동기를 유지하지 않으면 쉽게 흐지부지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콘텐츠의 품질입니다. 단순히 짧게 만든다고 해서 효과적인 학습이 되지는 않습니다. 학습자의 수준과 목표에 맞게 잘 설계된 콘텐츠여야 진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결국 마이크로러닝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바쁜 현대인들에게 꼭 맞는 새로운 학습 방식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긴 강의와 책 대신 짧고 집중적인 학습을 반복하며 꾸준히 이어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지속적인 성장의 비결입니다. 자기계발에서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꾸준히 쌓이는 작은 노력이 미래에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작은 학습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세상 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